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오늘 어디에 가냐면 유튜브 룩북 쇼츠를 찍으러 스튜디오를 예약을 했거든요. 그래서 유튜브 스튜디오를 예약을 해서 이제 빨리 준비를 하고 동생이랑 거기 같이 가가지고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이태원 3번 출구에서 올라오시면 바로 국민은행 건물이 있습니다. 빨리 와, 빨리 와. 저는 오늘 여기서 핑크핑크하게 꾸며진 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스튜디오를 예약을 했고요. 여기서 틱톡, 아니 틱톡이란다. 쇼츠 룩북을 <clears throat> 짧게 찍고 인생샷도 한번 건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내 스타일. 알맹알맹해. 진짜 완전 뭐야? 뉴진스 Ditto 나오는데?
그거 갖고 내가
루키 스튜디오 들어오시면요. 조명 2개가 있고 삼각대도 있고요. 이런 소품들이 있는데 소품들은 도난 방지를 위해 접착제로 붙여놨다고 해서 쓸 순 없고요. 이런 공간도 있고 여기가 완전 이쁜데 아, 저기 제가 나오고 있습니다.
나오는 거 찍어야 돼. 졸라매네.
<laughs> 쫄라매 아니고요. 민지라고요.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여기는 2달에 한 번씩 컨셉이 바뀐다고 해요. 이번에는 핑크핑크하게 약간 그런 컨셉으로. 와, 대박 신기하다. 그래서 여기에서 한번 룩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오늘 knee socks 활용법, 아니,
이거 찍어? 여기서 니 삭스가 안 보이는데?
<laughs> Knee socks 코디를 <laughs> knee socks 코디를 3개 준비를 했는데 그거를 쇼츠로 한번 찍어보는 저의 모습을 담으려고 합니다. <laughs> 먹어볼까? 퍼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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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왜 또 거기 있어?
두 번째로
잠깐만. 다 안 보이네 또? <laughs> 아, 테디베어 엄청 좋아하네. 하자. 안녕아.
근데 옷이 잘 안 보이지 않아?
와!
아, 어지러워.
진짜 진지하게 해.
이건 아니고.
아니, 해보라니까. 그렇게 웃기게 해야. 옷이 보여야 되니까 좀 멀리 떨어져 봐. <laughs> 아, 진짜 테디베어 왜 이렇게 좋아해? 다시 나 안 들어가는 거 안 찍어?
아니, 하고 나가게.
아, 야.
세 번째는요. <laughs> 양갈래를 해야 되거든요.
오케이, 디토어로 가본다 이번에는.
이 캠 들고 있으면 걔잖아, 반희수.
아, 헐! 네가 들고 있어. <laughs> 와, 여기 좋다. 나 여기 집만 가까웠으면 자주 오고 싶다. 디토 한번 다시 보여줘.
라따따따 돌아.
In the mirror, like you in the mirror.
그다음 모르는데?
라따따.
코에 갔다.
저희는 지금은 이제 여기서 인생샷을 좀 남겨보려고 합니다. 이런 스튜디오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 온 김에 이쁘게 사진을 찍도록 해보겠습니다. 하이틴 하이틴 감성.
우리만의
비슷해. 저 있는 게 난데.
거기 언니 나와도 상관없지 카메라에?
<laughs> 어. 아니 근데 여기 이런 스튜디오에서 찍으니까 포즈가 더 잘 나오는 것 같지 않아?
왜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짧고 뚱뚱하게 찍어?
<laughs> 아니야. 아 진짜 아, 너무 힘들어요. 야, 앉아볼래? 바닥에?
어디에? 바닥에?
<laughs> 이거 싸이월드 시절 아님?
<laughs> 뭐 봐봐 나.
<laughs>
언니랑 같이 아니면 카메라만?
여기만. 잘 나와?
응.
민지처럼 나와?
누구?
민지. <laughs> 민지.
MC 민지?
아 뭐야 MC 민지. <laughs>
<laughs> 어떻게 알았지?
민지처럼 안 나오잖아.
얼굴이 민지가 아니잖아. 누가 뭐였더라? 다시 가봐 그러면.
아 진짜.
힘들어.
자, 여러분 저는 이제 촬영을 다 끝냈고요. 여기 너무 하이틴 하이틴 키치키치 하잖아요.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여기 예약하셔서 릴스 찍으셔도 되고 뭐 틱톡이나 이런 거 찍으셔도 되니까 꼭 방문해서 찍어보세요.
응?
이렇게 너무 예쁜 스튜디오에 와서 룩북도 찍고 사진도 찍고 괜찮으세요?
나?
예.
예.
예? 이런 의자도 소품으로 <laughs> 쓸 수 있습니다. <laughs> 여기는 라운지고요. 햇빛이 너무 잘 들어요. 와, 여기 앉아서 편집하고 싶다.
저기 엄청 좋아 보이는.
저기가 제가 8주 동안 교육을 받은 곳이거든요. 여기도 빌릴 수 있다고 합니다. 예약하면은. 어? 여기는 크로마키가 있는 스튜디오입니다.
우와. 여기는 캠도 있고 1인 방송 같은 것도 할 수 있는 스튜디오라고 해요. 아, 네. <laughs> 여기 너무 예뻐. 남산타워 딱 보여. 짠! 이 리브앤라이브는 1인 크리에이터의 창작 활동을 지원하는 공간이기도 하고, 그래서 교육도 무료로 해주고, 그래서 저도 여기서 8주 동안 교육을 받았고 그 교육이 엄청 도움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크리에이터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스튜디오도 국민은행 이용하시는 분들이라면 무료로 이용 가능하니까 예약하셔서 한 번씩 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 찍으세요? 왜 찍으시냐고요?
그럼 안 찍을게요.
예? 아니요. 아니요. 여기 이거 제가 챙겨왔는데 한 번을 안 썼어요. 여기 다 있어가지고 한 번을 안 쓰고 다시 가져갑니다.
그니까 이거 챙기려고 우리 다시 집에 갔잖아.
그러니까 제가 여기 8주 동안 다니면서 정이 많이 들었는데 이렇게 다시 <laughs> 찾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네요. 인터뷰 좀 해봐, 나. <laughs>
무슨 인터뷰? 응? 이름이 뭔가요?
Q&A, Q&A.
실제 이름요.
실제 이름이요?
네.
김민지요.
<laughs> 왜 저래? 실제 나이는 몇 살인가요?
저 23살이요.
진짜 거짓말만 자꾸. 어디 사시나요? <laughs>
한남동이요.
아 진짜 그만 찍고 싶다.
집 바로 앞이에요. 나 다시 찍어줘. 이제 촬영 끝나서 <laughs> 가야 되는데 발길이 떨어지지 않아요.
왜요?
언제 또 올지 모르니깐요. 아, 커트, 커트. 아, 너무 아쉬워서요.
<laughs> 진짜 왜 이렇게 자꾸 주작을 해?
<laughs> 무슨 주장?
솔직해져.
국민은행 7층 건물 리브앤라이브. 저는 이제 촬영 끝나고 나왔어요. 동생이랑 함께 쇼핑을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신촌에 있어서 <laughs> 야, 뭘 조용히 말해.
조용히 좀 말해줘.
저희 엄마가 신촌에 있어서 엄마.
이거 뭐 해놨어?
응.